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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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네. 시형 새마공 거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저기 바구니요. 이거 응. 어, 장바구니 있습니다. 어, 장바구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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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바구니 다 쓰시고 할머니 네. 어. 할머니가 어디까요 할머니가 아니라고요. 아 그러세요? 아, 뭐, 어, 네, 여기요. 이것도 좀가져 가시고 시형 새마공거 많이 이용해 주세요. 네. 고맙습니다 예. 감사 잘 대해 주 네. 네. 아, 그럼요잘 뭐 지내. 요 감사할 거야. 네. 주 공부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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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이용해 이용 주십시오. 예. 네. 그리고 운동 예는 이용해 주시요 세말 공부할 때세 공부예요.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여러분아. 아직 시작안 했어. 그건 뭔말고 많이 애용어요